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 <coughs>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여러분들 꾹꾹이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장난감 또 원하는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로다가 달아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굉장히 많이 달린 댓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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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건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너프건입니다. 제가 그러고 보니까 너프건을 옛날에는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막 멋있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큰 거 작은 거 막 여러가지 너프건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시들시들하니 좀 안 했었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짜잔! 너프 시빌워 아이언맨 블래스트입니다. 오, 굉장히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제가 너프건 좀 이제 새로운 걸 좀 찾다가 이거는 이제 해외 배송으로 구입했습니다. 해외 배송 가격은 한 4만원인가? 그쯤에 구입을 한 것 같고요. 이 뒤쪽에 그림을 보면은 여기 아저씨 아닌가? 어린 친구가 이렇게 너프건을 팔에다 이렇게 걸고 하는데 이 너프건을 쏠 때마다 이제 팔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와 움직이나 봐요. 따봉! 아무튼 오늘 이 아이언맨 블라스트를 한번 열어가지고 어떤 너프건인지 한번 쫙 스캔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파괴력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 자, 깔끔하게 개봉박 뚜! 자, 박스 안에는 이렇게 아이언맨 블라스트 본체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 너프 다트 두 발이 들어있습니다. 친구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면 색깔이 저번에 아이언맨 8 리뷰했었잖아요. 그때도 색깔이 굉장히 이뻤었는데 이 친구도 금색깔하고 빨간색의 조합이 아주 기가 막힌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달랑달랑거리는 거 두 개가 이렇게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쪽에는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버튼 두 개인데 하나는 뭐 이거 팔을 움직이는 것 같고 하나는 뭐 발사가 되는 그런 방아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프 역할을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오, 아주 멋있게 생겼는데 이 뒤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제 요걸로 이렇게 발사하는 거겠죠? 오, <laughs> 소리 일단 파괴력 괜찮을 것 같고요. 아무리 그래도 전체적인 모양은 따봉! 자, 그럼 이 친구를 이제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요게 스프링으로 되어 있나 봐요. 이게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네. 자, 이 친구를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을 넣고 벨트를 조여줄게요. 꽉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요 구멍에다가 너프 다트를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장전.
어서.
자, 밑에 있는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오, 개줄개줄하네. 멋있다. 이야. 자, 이제 한번 쏴보도록 하죠. 오! 와! <laughs> 재밌어.
어!
여러분들 하나 생각났습니다. 이 너프건을 이렇게 콧구멍에다 싸가지고 혹시 콧구멍에 이렇게 박힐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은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장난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되게 심플하기 때문에 뭐 보여드릴 것이 더 이상 없네요, 여러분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고민과 그 다음에 안 좋았던 기억, 그런 것들을 이제 종이컵에다가 담아가지고 이렇게 쌓아가지고 이 꾹TV가 한번 시원하게 근심 걱정을 이걸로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저기에다가 고민, 근심, 걱정, 나쁜 기억, 이런 못된 놈들을 저기다 세워놨습니다. 제가 이 아이언맨 블라스트로 저런 나쁜 것들을 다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쏩니다! 오! 나쁜 기억 날려버렸고요. 걱정 날려버렸고요. 자, 저게 빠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피날레 컵산입니다. 컵산을 아주 시원하게 뭉개버리고 그 다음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하! 아! 야! <laughs>